10월 22일 주일 아침입니다. 말씀의 자리를 사모하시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찬송가 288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갈라디아서 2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14년 후에 내가 바나바와 함께 디도를 데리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나니 계시를 따라 올라가 내가 이방 가운데서 전파하는 복음을 그들에게 제시하되 유력한 자들에게 사사로이 한 것은 내가 다름질하는 것이나 다름질한 것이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나와 함께 있는 헬라인 디도까지도 억지로 할례를 받게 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들 때문이라. 그들이 가만히 들어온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가진 자유를 엿보고 우리를 종으로 삼고자 함이로되 그들에게 우리가 한시도 복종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복음의 진리가 항상 너희 가운데 있게 하려 함이라. 유력하다니 이들 중에 본래 어떤 이들이든지 내게 상관없으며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나니 저 유력한 이들은 내게 의무를 더하여 준 것이 없고 도리어 그들은 내가 무할례자에게 복음 전함을 맡은 것이 베드로가 할례자에게 맡음과 같은 것을 보았고 베드로에게 역사하사 그를 할례자의 사도로 삼으신 이가 또한 내게 역사하사 나를 이방인의 사도로 삼으셨느니라. 또 기둥같이 여기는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도 내게 주신 은혜를 알므로 나와 바나바에게 친교의 악수를 하였으니 우리는 이방인에게로 그들은 할례자에게로 가게 하려 함이라. 다만 우리에게 가난한 자들을 기억하도록 부탁하였으니 이것은 나도 본래부터 힘써 행하여 왔노라. 아멘. 오늘 말씀을 읽어보면 언뜻 초대교회에는 유대인들 그리고 이방 성도들 사이에 차별의 문제가 심각했을 것처럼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이제 초대교회에는 이 유대인들, 하나님을 알았지만 예수님을 만남으로써 그 정통을 가지고 왔다는 유대인들과 또 하나님은 몰랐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된, 예수님을 믿게 된 이방인들이 함께 공존하게 됩니다. 이 유대인들의 선민의식이 엄청나게 강하고 뚜렷하기 때문에 분명 우리는 차별이 존재했을 것이라고 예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차별이 크게 존재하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그들이 유대인들이었으나 예수님을 알게 되고 예수님의 섬김으로 인해 우리는 모두 예수님 안에 하나다, 평등하다라는 기초를 가지고 초대교회의 모습을 이어갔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안에 소수 거짓된 형제들이 차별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갈라디아의 이방 성도들에게 할례와 율법을 강조하는 자들, 강요하는 이들이 거짓 형제들이며 또한 그들이 잘못된 모습을 나타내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만 전체가 그런 것이 아니라 소수의 형제들, 소수의 거짓된 형제들이 그 행태를 취하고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초대교회 12 당시의 제자들의 사도의 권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예수님의 12 제자들의 사도의 권위가 어땠겠습니까? 지금 목회자로 서 있는 저, 그리고 예전 우리 한국에 들어왔을 때의 그 교회 안에 목회자의 그 권위보다 더욱더 비견이 안 될 정도로 높은 권위를 가지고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데 예수님께 바로 말씀을 사사받은 그 제자들이라고 하니 그 교회가 가지고 있는 모든 힘, 모든 권위를 바로 그 제자들에게 양도했을 것입니다. 그 중에 물 위를 걸었다라고 말하는 베드로는 단연 독보적인 권위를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가톨릭도 그 베드로의 독보적인 권위를 인정해 사도 중에 베드로가 가장 최고의 사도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바울은 이들과 반대되는 상관없다라고 이야기하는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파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베드로와 야고보, 다른 사도들을 만나 그들이 절대적인 권위를 가지고 있지만 그 권위적인 태도를 가지고 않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들을 만났을 때 예루살렘 교회 안에 이방인들을 인정하지 못하는 소수의 거짓된 형제들이 있다. 그리고 이 거짓된 형제들이 이방인들, 이방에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인정하지 말자라는 흐름을 만들어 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바울은 그래서 오늘 4절 말씀에 거짓 형제라고 지칭하고 그들이 예수 안에 있는 자유를 방해하고 오히려 이방 형제들을 종으로 삼으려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들을 알고 바울은 디도에게 할례를 받게 하지 받지 말라 함으로 이방인과 유대인과 다름없이 하나님 안에 우리는 한 형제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복음의 가장 중요한 점이며 디도의 모범을 통해 다른 이들과 차이가 없는 하나의 복음의 진리를 깨달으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처럼 초대교회나 지금의 교회에서나 문제는 항상 소수의 사람들에게로부터 시작됩니다. 잘못된 교리를 이야기하는 소수의 목소리가 커지며 그것들이 새로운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이전의 것은 잘못됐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누군가를 비방하는 소리도 누군가의 잘못과 약점을 이야기하는 것도 소수에서 시작되어 걷잡을 수 없이 커져가는 것을 우리는 교회 생활을 하며 이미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소수의 거짓된 형제들과 잘못됨들을 이겨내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하겠습니까? 바로 올바른 진리를 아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올바른 진리가 무엇인가 열심히 탐구하는 노력이 우리에게 먼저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공동체에 속해 있을 때는 공동체가 함께 하고자 하는 방향, 그 방향을 알고 있기에 이러한 이야기들이 나오더라도 우리 공동체가 이러한 방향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가 이렇게 따라야 하지 않겠느냐. 이러한 모습을 이야기하는데 우리 교회는, 우리 공동체는 이러한 모습을 표방하고 있으니 그 모습이 좋아 보이더라도 우리는 이 모습을 유지해야 한다. 혹 그 모습이 좋아 보인다면 우리 모임에, 우리 공동체의 대표가 되는 우리 목사님들에게 여쭤보고 이러한 방향은 어떻습니까? 라고 이야기 한번 해보자라고 건의할 수 있는 건강한 신앙, 건강한 공동체의 모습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특히 가끔 교회 안에 잘못된 교리들이 우리의 귀를 흠칫하게 하지만 특히 그러한 교리적인 문제가 닥쳤을 때는 혼자 스스로 소화하려고 하기보다는 우리 목회자들을 통해 올바른 교리인가, 그렇다면 이러한 교리는 어떻게 우리가 공부해야 하는가를 꼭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바울은 6절에 유력하다라고 하는 이들이 사도들을 칭했다라고 합니다. 유력하다라는 것은 바울이 말한 것이 아니라 주변의 사람들이 이 12 사도들이 가지고 있는 권위를 이야기하는 것을 유력하다라고 칭한 것입니다. 하지만 이들 역시 하나님 앞에서는 하나의 동일한 제자임, 하나님의 사람들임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사람들은 유력한 자라고 불러도 하나님 앞에서는 할례자나 무할례자나 똑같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오늘 바울은 이야기를 합니다. 바울이든 베드로든 할례자든 무할례자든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어떠한 모습이 있더라도 하나님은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않는다. 모두가 평등하다라고 바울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만 베드로는 할례자를 대상으로, 바울은 이방인을 대상으로 복음을 전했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오늘 10절 말씀에 예루살렘 지도자들에게 부탁받은 것은 가난한 자들을 기억해 달라는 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부탁은 이미 바울도 열심히 힘써왔다는 것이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즉, 당신은 이방 형제들 담당이니 여기서 이렇게 분탕질하지 말고 이방 형제들에게만 가시오 라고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당신의 사역을 존중합니다. 당신이 정말 우리가 할 수 없는 할례받지 않는 자들에게 믿음을 전하여 준 것이 너무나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다만 우리 안에 있는 이 가난한 자들, 이 가난한 자들도 주님 안에서 한 형제이기 때문에 이방인들이라고 불리는 많이 가지고 있는 이 형제들이 이 가난한 형제들을 살필 수 있도록, 도울 수 있도록 힘써 주십시오라고 이야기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이야기를 아니라 복음 안에 있는 모든 이들이 하나의 형제임을 느낄 수 있도록 가난한 자를 도와달라, 가난한 자들을 기억해 달라고 이야기한 것이 바로 이 예루살렘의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즉 거짓된 자들, 거짓 형제들이 말하는 그러한 나눔이, 이러한 분리가 실제 교회에는 존재하지 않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그리스도인들은 서로 다른 모습을 가지고 있고 서로 다른 사역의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말씀을 전하는 사역, 교회를 섬기는 사역, 누군가가 다가왔을 때 다가가주는 사역, 또한 기도하는 사역 등 같은 모습은 아니지만 한 하나님이라는 분 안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는 동일한 권위의 사역을 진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에는 더 높은 사역, 더 중요한 사역, 더 높은 지위가 존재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이라는 이름 아래 모두가 동등하다라는 것을 오늘 바울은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교회의 모습을 보면서 세상과 싸우는 군대라고 이야기하면서 우리 평신도분들은 일반 군인, 전도사님은 하사관, 부목사는 장교, 담임 목사님은 사령관 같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알겠지만 하지만 이러한 말은, 이러한 비유는 전혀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대제사장이라는 최고점을 가지고 있던 유대인들도 예수님으로 인해 그 모든 수직적인 관계는 없어지고 모두가 수평적인 관계가 되었음을 인정한 것처럼 우리 또한 한 하나님이라는 한 분 아래에 모두가 동일하다. 다만 하는 사역이 다를 뿐이다라고 우리는 받아들여야 하는 것입니다. 주어진 자리, 맡겨진 자리의 역할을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한 채워져야 하는 자리를 채우는 역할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더군다나 오늘은 새로운 분들이 함께 와서 예배 드리는 주일입니다. 새로운 분들이 오늘 예배를 드리러 왔을 때, 아, 예수님의 사람들은 이러한 공동체의 모습이구나. 이렇게 서로를 사랑하는 모습이구나. 누군가 새로 왔다고 모르는 척 나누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이들도 예수님 안에서는 하나의 공동체로 받아들이는 공동체구나 라는 것을 느끼게 해주는 것이 바로 오늘 먼저 된 우리가 해야 될 모습입니다. 오늘 새로운 많은 이들이 함께 예배에 나올 때 나도 이 공동체에 함께하고 싶다라는 마음을 느낄 수 있도록 먼저 인사해주고 먼저 양보해주고 또한 우리 안에 서로 배려하는 모습들을 보여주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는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따라가고자 하는 선함이 있지만 또 죄의 것을 향하고 있는 악함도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에게 선으로 악을 이길 수 있는 힘을 더하여 주시고 공동체 안에서 더욱 사랑하게 하시옵소서. 잘못된 모습을 보면 사랑으로 훈계하게 하시고 선을 행하는 모습에는 박수로 격려하고 부족한 모습에는 서로 채워주는 따뜻한 모습이 우리 공동체 안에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행복축제가 이루어지는 주일입니다. 삶의 행복이 필요한 자들, 말씀의 행복이 필요한 자들, 예수님이 필요한 모든 이들을 이곳에 불러주셔서 행복의 가능은 주님으로부터 시작된다는 사실을 깨닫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짓을 이기고 참된 진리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